저 알피엠일 때 나가는 이 토크는요, 어, 알쓰리
어, 지난 영상에 이어서 육백알알의 주행감과 닌자 식스알의 차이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제가 탔던 바이크가 유로 사 모델 식스알 있죠? 이십 년식 육삼육으로도 불리죠? 제 엔진 배기량이 육백삼십육 씨씨라서 그래요. 가와사키에서 오백구십구 씨씨 이제 레이스용 육백삼십육 씨씨 모델이 따로 있는데, 오백구십구 씨씨는 이제 homologation용이죠. 이제 레이싱에 나가야 되니까. 육백삼십육은 이제 middle R차, 어, 시민들이 이제 살 수 있게, 구매자들이 살 수 있게 만들어 놓은 모델이고, 삼백칠십 씨씨의 그 차이가 삼십칠 씨씨의 그 차이가 저속 토크의 차이를 만들어냈어요. 이게 유로 파이브 플러스 모델이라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저속일 때 그 히바리가 식스알과 차이가 조금 많이 납니다. 생각보다. 저속에서 엄청 가벼워요. 치고 나가는 것도 뒤로 밀리는 게 약해요. 두카티, 막 파니갈레, 브이포에스 아니면 뭐 스천알알, 트리플 알 미친 괴물 바이크들, 리터 스포츠 바이크를 타는 분들은 그게 뭐냐, 거기서 거기 더 똑같다 이런 느낌이겠지만, 저는 이제 리터를 제대로 타본 적도 없고, 두 번째 이제 미들 스포츠 바이크잖아요. 가와사키 식스알 같은 경우에는 되게 묵직하게 지면을 훑고 발라내면서 이제 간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 알피엠일 때 나가는 이 토크는요, 어, 알쓰리 스바라트 필렛을 운전할 때랑 크게 차이가 없는 느낌이에요. 이게 뭐 middle R차는 저 알피엠일 때 모자라서 어쩔 수 없지만은 식스알도 오 이게 말 뛴다 이런 느낌이 있는 정도로 많은 건 아니었지만, 알피엠을 높여주지 않으면은 마력이나 토크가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배기량의 차이에서 오는 부분이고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식스알 같은 경우에는 살짝 살짝 당기면은 말타기 웅 하면서 이제 앞으로 나를 치고 보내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물론 이제 엠티 공구 같은 미친 바이크랑은 비교가 안 되겠지만 어느 정도 나를 이제 앞으로 밀어 보내주려고 하는 게 있었는데, 이거는 전혀 사실 그런 게 없습니다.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자극이 조금 덜해서 순수 재미 같은 부분에서는 식스알이 저는 더 재밌어요.
육백 알알도 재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뭔가 애가 너무 바르다. 혼다를 타면 이제 늘 이제 사람들이 말하는 거, 되게 바른 바이크다.
모범생.
제가 가고 싶은 곳에 잘 데려다 줘요. 핸들링도 엄청 가볍습니다. 부담 없이 엔진의 알피엠을 쓸 수가 있어요. 육백 알알이 가진 좋은 밸런스, 풍부한 전자장비, 티씨에스나 이제 wheelie control, torque control 시스템 아주 잘 구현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댐퍼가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는 것도 엄청난 장점이에요. 핸들이 털릴 위험이 굉장히 없습니다. 알식스 같은 경우에는 휠 간의 거리가 짧기도 하고 댐퍼가 없어서 싸제 댐퍼를 다는 경우가 많아요. top bridge 위에 씨비알 육백 알알 같은 경우에는 전자식 댐퍼가 기본으로 장착돼 있고 순정 옵션이죠. 그래서 top bridge 자체가 깔끔해서 거추장스럽지가 않습니다. 추장스러운 건 제 핸드폰과 핸드폰 충전기 뿐이에요. 어, 어느 정도 바이크를 탄다 하면은 이 씨비알 육백 알알을 컨트롤하고 있는 거에 있어서 무리를 하지 않는다면은 문제가 생길 일은 크게 없을 거라고 생각되네요. 알피엠을 만 이상, 만 삼천, 만 사천, 만 오천, 레드 존이 만 오천부터 이제 돼 있죠. 엄청나게 높은 고알피엠을 돌리면서 엔진을 갈아서 넣는 엄청 재밌는 바이크이기 때문에 풍부한 힘과 여유로움을 가지는 알차와는 다른 타이트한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똑같이 그 알피엠을 썼을 때 나오는 최대 마력 구간이 식스알보다 높아서 거기까지 가는데도 약간의 더 필요한 부분은 있고, 똑같이 알피엠을 돌려도 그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 미묘한 차이가 재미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 같고, 그리고 식스알이 재밌는 이유는 좀 더 안 누워서 재밌어요. 씨비알 육백 알알은 핸들이 엄청 가볍기도 하고 조금만 누워도 그쪽으로 그냥 바로바로 갑니다. 엄청 가벼워요. 근데 식스알 같은 경우에도 가볍거든요. 씨비알 육백 알알보다 좀 더 무거운 느낌이라서 내가 몸을 좀 더 빼거나 레이싱한 제스처를 취해야 코너를 돌아가고 막 그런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오히려 이제 둔탁하고 엔진 브레이크도 빡세고 저속에도 이제 토크가 이제 풍부한 식스알의 재미가 더 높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두 개 다 타봐서 말하기도 하는 부분이고, 유로 사 모델이라서 유로 오 플러스 모델 식스알은 제가 타보지 않아서 그 모델 같은 경우는 제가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
너무 편하고 운전 자체가 쉽다 보니까 좀 더 제가 어, 거칠게 운전하는 부분이 있어요. 어, 육백 알알이가 얘가 다 커버 쳐줄 거야, 이런 안심 때문에. 이게 그거 아시죠? 에스유브이 타는 사람들이 운전 좀 더 이제 어, 거칠게 하는 거 재미가 없어서. <laughs> 순수 재미 자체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안정적으로 잘 만든 부분, 오히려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금 더 자극을 추구하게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모범생 같고 재미없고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를 알 것 같아. 자, 지금 가고 있는 곳은 B... 비엔알이었나? 비알엔? 비엔비? 비엔비 아닌데? 비엔... 기억이 안 나는데, 라이더 카페가 기억이 안 나는데 비알, 비알엘일 겁니다. 비알엘. 라이더 카페 비알엘에 가보려고 합니다. 웨이브온 카페라고 유명한 카페가 있는데 그쪽 지나서 있습니다. 오늘은 거기 가서 가볍게 커피 마시고 복귀를 할까 합니다. 아, 칼국수. 이 quick shift 자체도 씨비알 육백 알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너무나도 사용하는데 익숙해져서 언급을 아까 안 했었는데, 이게 식스알과 알식스 같은 경우에는 up down이 안 될 거예요. up만 되고 다운은 따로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씨비알 육백 알알 같은 경우에는 이제 up down이 둘 다 다 되는 양방향 quick shift를 가지고 있습니다. rev matching을 해줘야 되는 다른 이제 모델과 달리 실사용 운전에 있어서는 굉장히 편리하고 편하고 좋다. 이게 한번 맞들리면은 벗어날 수가 없다. 제가 그 전에 스바라트 플랜 사공일 탔었는데 사공일의 그 양방향 quick shift가 엄청난 장점이었어요. 지금 씨비알 육백 알알처럼 부드럽지는 않았다. 엄청 거칠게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었는데 씨비알 육백 알알 같은 경우에는 일제 그런 느낌이 그대로 이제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quick shift의 강도도 계기반을 통해서 설정을 할 수 있거든요. 그것 또한 사람의 성향에 맞게 하면은 좋을 것 같고요. 저기가 이제 제가 말했던 이제 유명한 카페 웨이브온 카페고, 예전에 식사를 타고 갔을 때 들렸던 적이 있어요. 어, 여기 웨이브온 카페 지금 되게 엄청나게 뭐 많이 해놨네요. 여기서 이제 비알엘을 가는 곳은 좌회전이거든요. 비보, 비보 신호는 이제 잘 보고, 근데 오늘 휴무인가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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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수요일 오늘 비알엘이 휴무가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아쉽긴 하지만요. 다시 뭐 돌려서 가야겠다. 이차 이차 이차. 아쉬운 부분이지만 다음에 올 때는 한번 확인하고 와보는 걸로. 제가 담배도 따로 안 피니까 그냥 바로 가야겠어요. 자세 같은 경우에는 알식스, 식스알, 육백 알알 중에서는 육백 알알이 굉장히 편합니다. 기본 스텝 자체가 엄청 편하기도 하고, 제가 지금 백 스텝을 했는데도 식스알보다 편해요. 백 스텝을 엄청 빡세게 한 건 아니지만은 기본 순정 스텝보다 뒤로 밀고 올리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기본 순정 식스알 스텝보다 많이 편합니다. 훨씬 더 앞에 있고 밑에 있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시트 자체도 팔백이십이라는 낮은 시트고 덕분에 부담이 전혀 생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핸들조차도 멀지가 않고요. 핸들도 낮은 느낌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 식스알 같은 경우에는 알식스보다 핸들은 낮아요. 시트고가 조금 낮을 뿐이지 핸들 자체의 높이는 알식스보다 더 낮습니다. 알식스는 완전 엎드려 뻗쳐죠. 육백 알알은 지금 그냥 알쓰리예요. 알쓰리. <laughs> 제가 이렇게 수그리지도 않았어요. 이 rider view는 제가 알쓰리를 탈 때 이렇게 서 있는 느낌이었어. 지금 육백 알알은 그나마 조금 더 엎드려져 있다. 핸들이 조금 더 낮다. 옛날 알쓰리 타던 그 느낌을 육백 알알 타면서 되게 많이 받았어요. 가볍고 자세도 편하고, 비슷한 거 많잖아요. 뭐 팔 알이라든가 뭐 육 반이라든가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이제 편하고 공도 좀 더 신경을 썼다면은 육백 알알 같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비중을 재미에 좀 더 추구한 매력을 느끼게 만들려고 하지 않았나. 일단은 지금 집에 빨리 가서 영상과 오늘 어떻게 찍혔는지, 내가 어떻게 말을 했고 목소리가 어땠는지, 마이크 수음 능력에 대해서 피드백을 나 혼자 한번 복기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이제 첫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편집해서 아마 이제 올라갈 건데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육백알알이라는 바이크와 부산 근방 경상남도, 경상도 뭐 이쪽 지역의 이제 라이딩 코스를 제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 제가 뭐 재밌게 컨텐츠를 만들고 잘 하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그런 부분은 따라오는 게 아닐까. 도심 내에서 안전하고 외곽에서도 이제 조심해서 운전은 언제나 안전, 재밌게, 어, 즐겁게 라이딩 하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